반갑습니다, 여러분. 양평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서프라이즈한 매물, 초특가의 시세 대비 초저렴한 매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양평에서 전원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호하는 옥천면 용천리에 있는 주택, 옥천으로도 소문난 동네이고요. 양평의 청담동이라고 일컫는 동네입니다. 혐오시설 하나도 없고 많이들 좋아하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황홀한 조망, 주택의 바로 옆에 야산이 있어서 전용 산책로를 만드실 수도 있는 주택입니다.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나왔고요. 아무리 찾아봐도 용천리에 이만한 가격 없습니다. 더 이상 전원주택 찾으시러 발품 파실 필요 없습니다. 바로 이 주택, 여러분이 찾으시는 주택이라고 자신합니다. 멋진 썬룸의 황홀한 조망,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토지 138평, 건평 44평인 모던한 주택, 내부 외부 할 것 없이 너무도 만족하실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 바로 연락 주셔서 이 집의 주인이 되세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은 양평의 청담동이라고 일컫는 옥천면 용천리에 나와 있습니다. 용천리에 정말 초특가의 초급매 매물, 정말 있을 수 없는 가격입니다. 마지막 부분에 가격 공개하니까 끝까지 보시고요. 정말 있을 수 없는 가격의 철콘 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황홀한 조망, 청담동 분위기가 나는 동네, 그리고 너무 깨끗한 곳, 혐오시설 하나도 없는 곳에 위치한 청정지역에 위치해 있으면서 벚꽃길로도 유명하고 입지가 너무 좋은 용천리에 나온 초특가 철콘주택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주택 전면부에 있고요. 주택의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앞부분에 도로 보시면은 2차선 도로에서 집까지는 다 교행 가능하고요. 이 주택은 보시면은 마당에 들어왔는데요. 마당에서 보시는 전망, 조망 보십시오. 온통 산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러한 위치에 있으면서 숲세권이고요. 왼쪽 땅도 쪽에 연결을 하신다면 산책로 코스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편안하면서 산세 조망, 사계절이 변화하는 것을 바로 볼 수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 자세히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는 차량 한 대 있는데 이쪽 공간에 주차 공간 2대 가능하게끔 되어져 있고요. 앞에 파쇄석 깨끗하게 깔아 놓은 거 보이시죠?
주인분께서는 잔디 정원 가꾸는 게 힘드시다 하셔서 이쪽에 돌마당으로 마련을 하셨는데, 이쪽에 필요하시다면 이쪽 부분에 잔디로 또 바꾸셔도 되고, 한쪽 편에는 텃밭 공간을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철제 대문으로 정말 깨끗하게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이 옥천면 용천리는 부촌으로도 유명한, 양평에서도 유명한 곳입니다. 용천리로 이사 갔다 라고 하면 야, 너 돈 많이 벌었구나 하는 그런 동네입니다. 그런 동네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철권주택의 외벽은 벽돌조로 마감을 하셨고요. 남동향의 주택입니다. 안쪽에도 이렇게 디딤돌로 마련을 하셨는데, 거듭 말씀드립니다. 부분에 잔디 정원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앞에 정원에 가꾸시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이쪽 부분에 유실수나 정원을 예쁘게 소나무나 이런 나무들로 심어서 더 풍부한 자연을 만끽하실 수 있도록 만드시는 것도 전원생활의 묘미 아닐까요? 이쪽 바닥재도 재로 다 하셨어요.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이쪽에 작은 개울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계단 마련을 하셔서 강아지 산책이나 산나물 캐시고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쪽에서 한번 다시 집 뒤쪽에서 전경 보여드릴게요. 어떠십니까? 정말 시원하죠? 정말 시원한 조망을 보실 수 있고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왔습니다. 이 가격 너무 서프라이즈해서 급하게 달려왔는데요. 부분에는 제로 마련을 하셨기 때문에 오일 스테인 칠하실 걱정도 없겠고요. 주차장 뒤쪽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뒤쪽 공간에는 나무 데크가 있는데요. 이 공간은 그냥 쓰셔도 좋겠고, 아니면 걷어내시고 마무리를 파쇄석 같은 걸로 연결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코스트코에 간이 창고 마련을 하셨고, 산이 있기 때문에 저 같으면 이쪽에 계단으로 내려갈 수 있도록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부 공간 안내해 드릴게요. 거듭 말씀드립니다. 평수는 건평 43평 되겠고요. 철근 콘크리트의 천면 용천리에 나온 초특급 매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조망을 보기 위해서는 약간의 경사 구간이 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하지만 경사 구간이 있다고 하더라도 도로가 넓기 때문에 경사는 사람마다 민감도가 틀려서 느껴지는데 올라와야지 이런 경관을 만끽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옥천면 용천리 양평의 청담동에 있는 주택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내부 안내해 드릴게요. 내부는 묵직한 철제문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전실 공간에 신발장 두 칸 사이즈. 먼저 오른쪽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예쁜 카페 같은 모던한 거실 나왔고요. 거실 한쪽 편으로 이쪽에 다과를 즐기실 수 있는 작은 베란다입니까? 여기서도 이렇게 외부 보십시오. 정말 좋죠? 편안합니다. 이 부분 다 이렇게 깔끔하게 만드신 거고요. 거실 옆쪽으로 일체형인 듯 일체형이지 않은 듯 주방이 있고요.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방 한쪽 편으로 외부로 나가실 수 있는 문이 있고요. LG 시스템 창호입니다. 안쪽 공간에는 다용도실, 냉장고 2대 충분히 들어가겠고요. 43평입니다. 현관 들어가서 왼쪽 공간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관 들어가서 왼쪽 공간에 거실 비슷하게 쓰고 계시는데 이 방 마스터룸 정도 사이즈가 되니까 1층에 방 하나, 안쪽 편에 욕실, 마스터룸에 붙어있는 욕실이 있고요. 한쪽 편에는 드레스룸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2층 안내해 드릴게요. 1층 공간에는 위에 팬이 돌고 있는데 이 팬 굉장히 유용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1층 계단 아래쪽에는 창고 공간 있고요. 2층 올라오시면 서프라이즈한 썬룸 있으니까요. 먼저 썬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올라와서 바로 오른쪽에 자, 이 썬룸 보십시오. 썬룸 굉장히 넓습니다. 이 창호를 뒷부분에도 문이 있고 앞부분에 폴딩 도어로 창호가 되어져 있죠. 윗부분에 온풍기랑 팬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 바닥에는 전기 패널, 난방 겨울에도 쓰실 수 있겠고요. 이 남동향인데 이 썬룸이 여름에는 살짝 덥습니다. 하지만 위쪽 보시면은 차양막, 이 커튼 같은 거 쭉 설치가 되어져 있죠. 이 부분도 보시고요. 앞부분에 있는 문이 전부 폴딩 도어입니다. 그 비싼 폴딩 도어로 마련을 하셨어요. 야, 폴딩도어의 모기장까지 깨끗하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정말 유용한 이 썬룸 공간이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이 공간에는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조명등도 설치해 두셨고 너무 마음에 들고 예쁜 썬룸입니다. 룸에 전기 패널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고 팬도 돌고 있다. 앞부분에는 작은 거실, 거실 앞쪽 바로 옆으로 2층형 공용 욕실, 그리고 중간방 정도 사이즈의 방이 하나가 있고요. 그 옆으로 또 중간방 정도 사이즈의 방이 하나 있습니다. 요 한쪽 편 끝으로 이쪽에 운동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을 해 두셨는데 이 공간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양평시대 부동산 전속 매물 옥천면 용천리 양평의 청담동이라고 일컫는 동네에 나온 주택 안내해 드렸습니다. 더할 나위 없는 가격, 초특가 가격 5억 3천만 원에 여러분께 안내해 드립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양평시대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빠르게 매매 예상됩니다. 내일 전화해야지 했다가 없어지는 매물 자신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